你的衣服太红了. 당신의 옷은 너무 붉어요. 너무 빨개요. 你的衣服太红了. 네, 자 이렇게 한국 친구가 물었어요. 자, 그랬더니 송릴리가 在中国结婚时红色是最重要的颜色。在中国 중국에서는요. 结婚时 결혼할 때 红色 붉은색이 빨간색이 是最重要的颜色 가장 중요한 색이에요. 在中国结婚时红色是最重要的颜色。不仅是新郎新娘的礼服，而且新房也是红色的。不仅而且 구문이 나왔죠. 그리고 예가 오기도 합니다. 还가 오기도 하고 예가 오기도 해요. 不光 또 뭐가 있었나요? 不光,不但,不止. 네, 다 같죠. 不仅 혹은 不光,不但,不止. 뭐뭐일 뿐만 아니라 게다가 라는 뜻이죠. 不仅 而且 구문입니다. 신랑 신부의 예복뿐만 아니라 신방 역시 신방도 빨간색입니다. 네, 결혼할 때는 그래요. 不仅是新郎新娘的礼服，而且新房也是红色的。在中国参加婚礼的时候不能穿白色。在中国 중국에서는요. 参加婚礼的时候 결혼식에 참석할 때는 不能穿白色 흰색을 입을 수 없어요. 흰색을 입으면 안 돼요. 이런 의미예요. 不能은 해선 안 된다 라는 의미죠. 在中国参加婚礼的时候不能穿白色. 자, 그랬더니 对 그랬습니다. 맞습니다. 아, 누가 아니래요. 맞장구 칠 때 쓰는 표현. 可不,就是啊,可不是啊,那还用说. 네, 그거 말할 필요 있나? 이런 의미죠. 参加葬礼的人才穿白色 그랬습니다. 参加葬礼的人 어디에 참석하는 사람? 장례식에 참석하는 사람들이야말로, 才는 뭐뭐야말로 이렇게 또 해석이 돼요. 장례식에 참석하는 사람들이야말로 穿白色 흰색 옷을 입습니다. 흰색을 입습니다. 결혼식, 축하 파티 같은 그런 행사에는 붉은색을 입죠. 그리고 장례식에서만 흰색을 입는 것이 중국의 문화입니다.